자, 소영이가 개띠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또 요번에는 셴시오한테 물어봐요. 자, 읽어볼게요. 셴시오 你属什么? 셴시오 你属什么? 음. 야, 너는 무슨 띠야? 라는 표현이 되겠죠. 한국어로는. 음, 그랬더니 자, 셴시오는 토끼띠. 음, 읽어볼게요. 属兔.属兔. 음, 그럼 여기에도 사실은 주어 뭐예요? 我属兔. 음, 나는 토끼띠에 속해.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多情呢? 물어볼게요. 多情呢? 그러면 이건 뭐예요? 이 질문 되묻는 거죠? 多情你属什么? 요거죠. 그래서 되묻는 너. 그럼 저희가 앞에서 배웠던 거는 你呢 혹은 他呢 하면 뭐였어요? 장소의 위치를 물어볼 때도 쓴다고 했어요. 他在哪儿 줄여서 他呢 요것도 괜찮죠? 그래서 요거는 되묻는 거. 이 질문을 되물을 때. 자, 그때 多情의 수는 뭐예요? 얘는 무슨 띠? 응, 호랑이띠. 읽어볼게요. 我属虎.我属虎. 음, 그러면 나는 호랑이띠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小英은 개띠, 셴시오는 무슨 띠? 토끼띠. 그 다음에 多情은 호랑이띠예요. 잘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다음 본문에 뭐가 나왔느냐. 자, 볼게요. <laughs> 소영이가 뭐라고 하냐면 你属兔，他属虎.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你属兔，他属虎. 음. 자, 너는 토끼띠고 多情은 호랑이띠인 거예요. 그러면서 셴시오한테 뭐라고 물어보느냐? 贤秀你不怕老虎吃小兔吗？贤秀你不怕老虎吃小兔吗？ 자, 그러면 일단 不什么什么吗? 되물어 묻는 부정 의문문인데 뭐가 무섭지 않냐고 물어봐요. 토끼, 호랑이가 토끼를 먹는 게 무섭지 않아? 즉 무슨 뜻일까요? <laughs> 셴시오야, 너는 누가? 다정이, 多情이 너를 먹을까봐 무섭지 않니? 즉 이거 뭐예요? 농담인 거죠. 음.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이거 중국인들이 좀 많이 쓰더라고요. 그 띠 물어보고 요런 얘기 많이 해요. 그랬더니 자, 셴시오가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웃죠? 음, 읽어볼게요. 哈哈不怕不怕. 哈哈不怕不怕. 에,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음, 이렇게 표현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多情이 성격이 뭐 실제로 안 무서워서 그런 것도 있고 이 말 자체가 농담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거겠죠. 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 십오 강은 사실 크게 어렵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이 사실 저희가 마무리 강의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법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본문도 조금 가볍게 배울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여기서 이게 끝나는 건 아니에요. 오늘 저랑은 이제 입문을 마쳤고 다음 시간부터는 또 다른 선생님하고 초급을 진행을 하니까 앞에 있는 내용도 기억을 하지만 뒤에 있는 내용을 배우면 앞에 것도 복습이 자연스럽게 돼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 겁먹지 마시고 꾸준히 공부하시길 바라겠고, 저랑 일 강부터 십오 강까지 배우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할게요. 大家辛苦了，下次见面，再见。